1장. 유치원 운동장의 기억. 아이들 웃음 효과 멀리서. 유치원 운동장은 늘 흙냄새가 났습니다. 아이들은 이유 없이 뛰었고 이유 없이 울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민호는 조용한 아이였습니다. 모래를 손에 쥐고 그냥 흘려보내는 아이. 그 아이 앞에 어느 날 서연이 나타났습니다. 너 혼자 뭐해? 민호는 대답 대신 모래 위에 동그라미를 그렸습니다. 별이야? 그날 서연은 민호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게 처음이자 가장 오래 기억에 남는 시작이었습니다. 음악 페이드인. 2장. 학창시절, 말하지 못한 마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둘은 같은 동네에서 자랐습니다. 같은 교복을 입고 같은 길로 등교했지만 마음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서연의 세상은 넓어졌고 민호의 마음은 깊어졌습니다. 좋아한다는 말은 끝내 입 밖으로 나오지 못했습니다. 첫사랑은 고백하지 않으면 기억이 됩니다. 잠시 침묵. 3장. 졸업식 날의 약속. 고등학교 졸업식 날 운동장은 사진 찍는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서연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나중에도 꼭 보자. 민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그 한마디 뒤에 수많은 말이 숨어 있었지만 삶은 늘 약속보다 빨랐습니다. 4장. 각자의 인생. 도시 소음, 버스 지나가는 소리. 서연은 서울로 갔고 민호는 고향에 남았습니다. 서연은 결혼을 했고 결국 혼자가 되었습니다. 민호는 사업을 시작했고 모든 걸 잃었습니다. 잘 살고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밤이 되면 둘 다 같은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5장. 우연한 재회. 비 오는 소리. 비가 오던 어느 오후 조용한 북카페에서 두 사람은 다시 만났습니다. 민호 맞지? 그 순간 시간이 멈췄습니다. 40년의 시간이 한 잔의 커피 위로 흘러내렸습니다. 6장. 우리는 같은 동기였습니다. 그들은 유치원 이야기부터 졸업식 이야기까지 천천히 꺼내놓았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출발선이 같았다는 걸. 우린 동기였네. 학교 동기가 아니라 인생의 동기였습니다. 7장. 늦은 사랑. 음악 잔잔. 이 나이의 사랑은 조심스럽습니다. 이미 많이 다쳐봤기 때문입니다. 이번엔 도망가지 말자. 그 말은 고백이 아니라 약속이었습니다. 8장. 세상의 반대. 가족은 말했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사랑이냐? 하지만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 사랑은 젊음의 불꽃이 아니라 오래된 불씨라는 것을. 9장. 병이라는 반전. 병원 복도 소리 낮게. 서연의 병은 갑작스럽게 찾아왔습니다. 민호는 말했습니다.
여행 가자. 지금이 아니면 안 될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10장. 여행이 시작되다. 파도 소리. 바다를 보고 산을 넘고 낯선 나라의 골목을 걸었습니다. 말이 없어도 괜찮았습니다. 손을 잡고 있다는 것만으로 충분했습니다. 11장. 같은 비전. 서연이 말했습니다. 우린 같은 걸 보고 있어. 뭐? 서로의 마지막 풍경. 그 말에 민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12장. 반려가 되다. 결혼식은 작았습니다. 축하보다 안심이 많았습니다. 이제는 사랑이 아니라 함께 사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13장. 노년의 하루. 아침 새소리. 아침엔 차를 끓이고 저녁엔 천천히 산책을 했습니다. 특별한 일은 없었지만 그게 가장 특별했습니다. 엔딩. 기차역 소리 멀리서. 기차역 벤치에서 민호가 말했습니다. 다음 생에도 같이 시작하자. 서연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유치원부터. 음악 천천히 페이드 아웃. 클로징 멘트. 여러분은 마음속에 오래 남아있는 이름이 있으신가요? 이 이야기가 당신의 기억 속 누군가를 떠올리게 했다면 오늘은 그 이름을 한번 불러보셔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